네, 아, 오늘 말씀 일 절 보시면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라고 말씀이 시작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지도자의 이제 집에 초대를 받으셨는데, 이제 먼저 여기서 이 바리새인의 지도자가 이제 무엇을 가리키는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이제 아마도 이제 회당장 이상이 되는 이제 사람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유력한 사람이 예수님을 초대한 이유가 뭐냐면 엿보는 것이라고 지금 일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유명세를 지금 이용하려고 하는 듯 합니다. 이제 특별히 이 바리새인들이 이제 가장 예민한 이 안식일 유래, 율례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을 이용해서 이제 내가 뭐 예수님을 가르쳤다, 아니면 내, 내가 그 교만한 이제 랍비 예수를 이제 짓밟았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유명세를 떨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기 위해서, 또 때로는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초대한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 이 절 보시면 주 앞에 수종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라고 돼 있습니다. 이 예수님을 이용하고 또 예수님을 이제 깔아뭉개기 위해서 이 수종든 사람을, 수종병 든 사람을 지금 앞에다 세웠습니다. 이 수종병은 이제 신장 등의 이제 이상으로 몸에 이렇게 물이 차는 병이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부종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제 이때 랍비들이 이 수종병을 뭐라고 생각했느냐, 이 성적인 범죄 행위 때문에 이 병에 걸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병들도 이제 죄와 연관됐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특별히 이 수종병은 확실히 죄 때문이다, 특별히 성적인 죄 때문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확실한 죄인을 지금 고치시는가, 또 특별히 안식일에 고치시는가를 시험하기 위해서 지금 이 병자를 지금 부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수종병 든 사람은 지금 어, 잔치에 정식으로 초대를 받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조롱고기가 되기 위해서 저 사람 확실히 죄인이다 라는 개념으로 지금 초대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아마 누구도 이 수종병 든 자가 이 잔치집에 들어올 때 악수를 하거나 반기는 사람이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죄인과 몸에 닿으면 부정해지죠. 그래서 거룩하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바리새인들, 또 특별히 가장 거룩한 안식일에 죄인을 만질 사람은 아무도 이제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끌려온 병자의 모습, 마음은 아마 매우 불편했을 겁니다. 내가 여기서 조롱거리가 돼야 하는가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근데 그럼에도 또한 예수님께 혹시나 고침받지 않을까라는 이제 마음으로 아마 이 자리에 나왔을 겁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 수종병 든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셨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데려다가라는 표현이 잡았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환영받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명확한 죄인이라고 평가받는 사람, 어, 심지어는 성적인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여겨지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만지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잡으셨습니다. 아마도 손을 잡아서 이끄시고 안수하시고 기도해 주셨겠죠. 그러면서 아, 이런 사람도 용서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먼저 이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칠 절부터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잔치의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는 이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앞에 있는 스토리하고 이게 도대체 무슨 연결이 되는가 조금 오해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금 이 사람들이 어떻게 앉아 있냐면 예수님을 지금 문제 삼으려고 엿보려고 예수님을 초대했고, 거기다가 서로가 높은 자리를 앉으려고 이제 애쓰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어, 지금 오늘 본문에서 그래서 지금 두 부류의 사람이 지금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고침받은 병자고, 두 번째로는 고침받지 못한 병자가 나오는 건데요. 고침받은 병자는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수종병 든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고침받았고, 또한 예수님이 만져주시고 이끌어주심을 통해서 마음의 상처까지 완전히 회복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고침받지 못한 한 병자들이 나오는데 바리새인들이 지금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지금 어떤 병에 걸렸냐면 교만이라는 영혼의 병에 걸려 있는 겁니다. 이 교만이라는 병이 얼마나 무서웠냐면 우리 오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그들에게 이르시죠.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람을 고치고 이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일은 안식일 정신에 가장 어울리는 행동이죠. 그런데 지금 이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이 병든 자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괴롭히기 위한 일에 이 안식일을 사용하는데 아무 꺼리낌이 없습니다. 심지어 평소에는 동물에게 물 먹이고 음식 주는 일, 이런 일을 하는 것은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하지만 사람이 고쳐지는 일은 안 된다라고 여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더 귀하고 동물은 덜 귀하죠. 그런데 동물이 더 귀하고 자기 재산은 더 귀하고 사람은 귀하지 않다라는 잘못된 생각, 창조 질서에 어긋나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주셨는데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때 다스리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라는 표현인데, 지금 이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말씀을 알고 높은 사람이라고 스스로 여기지만 이 말씀으로 수종병 든 자를 다스리고 고쳐주고 그를 위해 기도해 주지 않습니다. 동물은 물 먹이고 자기 재산은 보호하지만 연약한 자는 돕지 않는 모습을 보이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혀 실천하지 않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 이사야서 십사 장에 이 사탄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이사야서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제가 읽어드리면은요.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으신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지금 이사야서 십사 장의 말씀은 사탄에 대한 묘사를 합니다. 근데 어떻게 되냐면 가장 높은 자리에, 그래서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겠다라는 교만한 말을 내뱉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이 잔치자리에서 바리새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높은 자리에 앉지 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즉 지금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누구와 같은 거죠? 사탄과 동일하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 이 영혼의 병, 교만이라는 병이 얼마나 무섭냐면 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합니다. 생명을 살려야 될 안식일에 생명을 죽이거나 조롱하는 일에 동참하게 만들고, 어, 가장 높은 자리, 사탄이 좋아하는 자리에 이들도 동일하게, 어, 사탄과 동일한 자리에 앉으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했죠. 근데 오늘, 오늘도 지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엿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즉 교만이라는 병이 사탄과 동일한 행동을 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지금 이 교만이라는 병에 대해서 경고하시기 위해서 칠 절부터의 말씀을 쭉 이어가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이 교만이라는 무서운 영혼의 병을 이기기 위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권면은 자기를 낮추는 것입니다. 즉 겸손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 십팔 장에 이 세리가 기도를 하죠. 이제 세리가 기도를 하면서 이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기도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세리는 감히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근데 이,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돼야 되는 거죠. 사실 우리 모두는 죄인이고, 어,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 범죄하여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 지금 바리새인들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자신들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어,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교만의 병으로, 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높은 자리를 탐하는 자는 결국에 낮아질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 그리고 나서 십삼 절, 십사 절, 어, 십이 절부터 이제 그 사람을 초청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 두 번째 주님께서 이 교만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권면하시는 것은 갚을 수 없는 사람을 초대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예, 주님께서 이, 어, 교만한 자들에게 겸손하라고 하면서 갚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 갚을 수 없는 사람을 초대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갚을 만한 사람을 초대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이익되는 사람, 자기와 함께 서로가 교만한 자리로 나아가도록 도와줄 만한 사람을 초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어, 갚을 수 없는 사람을 초대한다면 사실 자신의 재산도 깎이게 되는 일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유대인들의 식사 자리 개념이 중요합니다. 이들이 이제 식사를 할 때는 항상 같은 급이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높은 사람이다 그러면은 높은 사람하고만 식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장관이다, 장관급이다 그러면 이제 장관사, 장관급을 초, 초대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예수님께서 권면하시는 대로 갚을 수 없는 사람을 초대해서 그들과 같이 식사를 한다면 그들과 같은 급으로 낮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구제를 베풀어라 라는 본문이 아니라 너희가 완전히 낮추어 겸손해져야 한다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특별히 지금 읽은 십삼 절에 있는 이 사람들 명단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이제 가난한 자는 들어갈 수 있지만 몸이 불편한 자, 저는 자, 맹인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잔치에 초대하라는 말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죄인과 자신을 동일시하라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너희가 너희 스스로를 어떻게 여겨야 되냐? 너희는 교만한 자가 아니라 겸손한 자가 돼야 되는데 그 겸손이라는 것은 나 스스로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사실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죄인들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믿다 보면 어느새 이제 그거 다 잊어버리고 어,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좀 거룩한 사람이야. 이제 이런 잘못된 생각을 품고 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아니다. 어, 너가 지금 죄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어, 세상 밖에 성전 안에 들어오지 못하는 죄인과 너의 모습이 동일하다는 것을 빨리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교만이 아니라 겸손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어, 오늘 본문에서 지금 바리새인의 지도자는 예수님을 초대했지만 어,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고 자신이 높아지려고 하고 있고, 또 수종병 든 병자를 초대했지만 사실은 이제 안식일에 가까이 할 수 없는 죄인을 정죄하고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 사용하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영혼의 병, 교만을 가지고 있고 사탄과 동일한 모습을 갖고 있으며 심지어 안식일에 예수님을 시험하는 자라는 이 결말을 낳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만이 이제 무서운 병입니다. 어, 여러분은 어떤 이 마음의 상태를 갖고 계십니까? 혹시나 나도 모르게 예수님 믿은 지 이제 이십 년, 삼십 년 되고 내 직분이 좀 올라가고 하다 보니 나는 그래도 세상 사람과는 조금 다를 거야. 어, 나는 이제는 좀 높은 자리에 앉아도 되지 않을까? 어, 뭐 이제는 내가 한마디 하면 좀 사람들이 들어야 되는 것 아닐까? 이제 이런 은근한 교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수종병 든 놈은 고쳐도 교만한 놈은 못 고친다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만큼 교만이 무서운 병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꼭 우리가 해야 될 일, 영혼을 점검해야 됩니다. 아, 내 영혼이, 내 마음이 교만한 자리를 차지하고 싶어 하지는 않는가에 대해서 좀 점검을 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교만의 자리가 아니라 겸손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성전에도 들어오지 못하는 죄인들과 초대하고 함께 하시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며 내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어, 가장 낮은 영혼들을 섬기는 겸손의 자리에서 어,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남의 눈에 들, 그 티는 보지 못하고 자신의 눈에 들보는, 어, 보지 못하는 그런 죄인이 아니라 겸손하게 주님 앞에 늘 순종하며 나아감으로써 주님께서 낮아진 너희를 내가 높이겠다라는 그, 어, 칭찬의 말씀을 우리 마지막 때에 듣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바리새인처럼 스스로 높아지고 또 그 높은 자리에 앉으려는 우리의 교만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낮춰주옵소서. 겸손을 깨닫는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고 자격 없음에도 영원한 나라의 잔치에 초대받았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 나와 같은 사람을 이제 초대하며 가장 낮은 곳에서 겸손의 마음으로 제자의 삶을 살아나는 우리 모든 밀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